자, 주어진 문장 말고 본문으로 바로 갑니다. 자, a friend of mine, 내 친구 중에 하나. 이거를 갖다가 이중 소유격이라 그러죠. 이거는 좀 외워야 돼. 자, a friend of mine 하면은 my friend, 음, 내 친구 중에 하나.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거 mine 들어가야 되고 me 들어가면 안 돼요. 어, a friend of mine. 우리나라 개념에는 이중 소유격이 없어. 그래서 되게 헷갈리기 때문에 이건 좀 외워야 돼. A friend of mine. 내 친구 중에 하나. 한 명이. 자, 근데 어떤 친구였냐? 자, who was about to go out on a date. 데이트에 막 나가려고 하는 내 친구 중 한 명이 ask me, 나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사형식이에요. 간목, 직목. 음. 자, what I thought of her outfit. 그녀의 그 옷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 what은 여기서 어떻게라고 해석하는 거다. 어, 영어로 어떻게 생각하니는 how do you think 이게 아니라 what do you think, what을 쓰잖아. 어, 그래서 내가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그녀의 옷에 대해서. 자, before I could reply, 내가 응답할 수 있기 전에, 그러니까 응답하기도 전에 she added, 그녀는 덧붙여 말하였습니다. I want to look great. 난 멋져 보이고 싶어. 그러나 I want to look like I made no effort whatsoever. Whatsoever. 어떻게든. 근데 그러니까 내가 노력을 make an effort 하면 노력을 하다요. 어, 어떻게든 노력을 하지 않은 것처럼 보이고 싶다. 어. 그래서 look like 뭐뭐처럼 보이다. 내가 노력하지 않은 것처럼 보이다. 어떻게든 노력하지 않은 것처럼 보이고 싶어. 그러니까 조금 더 노력하지 않은 것처럼. 자, this conflicting desire. 여기서 conflicting은 이렇게 전치 수식해주고 있어요. 이 대립되는 그 욕구, 욕구, 대립되는 욕구. 그러니까 멋있어 보이고 싶은데 멋있으려고 노력하고 싶은 것처럼 보이진 않아. 이렇게. 이거는 lie at the heart of aesthetic virtue of cool. 여기서 cool은 멋진. 멋지다는 거에 멋진다, 멋진 것에 미적 덕목에 음, 핵심에 있습니다. 이럴 때 heart는 핵심이라고 이해해 주면 되겠다. 음, 이 대립되는 그 욕구가 어, 이 미적, 그러니까 멋지다는 것에 대한 미적 덕목, 그러니까 이 미적인 개념의 핵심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다. 자, many of us work hard. 많은 우리들은, 이럴 때 work는 노력하다. 열심히 노력합니다. 뭐에? At looking cool. 멋져 보이는 것에.
왜 이렇게 길어? <laughs> 자, 뭐, 그래서 뭐 하면서 열심히 노력하냐? 분사구문이에요. 자, 관찰하면서 변화를 in fashion, 패션에서의 변화를 관찰하면서. 어. 그리고 이거 계속 분사구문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다. 그래서 조심스럽게 옷을 고르면서 이 번이라고 그럴까? 명사도니까 또 꾸며야겠죠? 자, 그래서 유행 뒤에 있지 않은 옷. 그러니까 최신 유행을 따라가, 그러니까 유행에 뒤처지지 않은 옷 이란 얘기지. 근데 여기에서 요거의 that은 동격절 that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다. 그래서 which가 아니라 that을 쓰게 된 거야. 어, 동격절. 요 that절과 요 that절이 동격절로 잡아준 거야. 자, 그래, 아, 이걸 동격절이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고 부연 설명이라고 표현해야겠다. 근데 이게 우리가 이게 앞에 콤마가 있으면 계속적 용법의 관계사 이렇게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거는 근데 부연 설명으로 들어가면서 계속적 관계사가 아니에요, 이게. 음. 근데 되게 헷갈릴 수 있어. 어. 그래서 이런 거는 어쩔 수 없이 굉장히 이건 특이한 그 형태거든. 그래서 암기를 좀 해놓는 게 좋을 것 같아. 자, 그래서 요 that절을 다시 한번 부연 설명했다 생각하면 돼. That express. 자, 이거 삼 번이라 그럴게요. 요거랑 맞춰서 우리의 개성을 표현하는 옷이야. While simultaneously positioning us. 동시에 우리를 포지션, 동사로 사용하면 놓다가 되는 거야. 우리를 놓는 동시에. 노, 동시에는 우리를 놓으면서, 그러니까 동시에 우리를 놓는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다. 사 번이라고 할게요. 어디에? Within the privileged subgroup of people. 사람들의 특권의 하위 그룹 안에. 근데 어떤 그 또 사람들인데 어떤 subgroup이냐면 who are in the know.
자, 그래서 이것도 좀 이해하기가 복잡한데, 자, 먼저 who are in the know라는 표현은 잘 알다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뭐에 대해 잘 알아? 패션. 패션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이, 모든 인간이 패션에 대해서 잘 아는 건 아니죠? 그런 사람들은 이제 소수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패션에 대해 이 privileged subgroup이라는 얘기는 여기는 뭐 하위의 사람들이다 이 개념이 아니라 전체 사람들이 아니라 그 소수의 일부분을 뜻하는 거야. 그래서 패션에 대해서 잘 아는 그 특권에, 왜 패션 잘 알고 그러면 좀 멋있어 보이고 어? 잘 나간 듯해 보이고 막 이러잖아. 자, 그래서 그 소수 그룹 안에 우리를 놓으면서 놓으면서 또 우리의 개성을 잘 표현해내는 옷을 아주 조심스럽게 고르며 멋져 보이는 것에 멋져 보이는 것에 열심히 노력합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야. 좀 복잡하다. 자, in fact, 사실 trying too hard to, to look cool, 이거는 too to용법이 아니야. Too to용법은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그게 아니라 이건 나, 나눠지는 거야. 이건 너무. 그 다음에 이거는 뭐뭐하기 위해서. 자, 동명사 주어를 쓴 거고요. 자, trying too hard. 매우 열심히, 너무 열심히 노력하는 것은, 멋져 보이기 위해 이렇게 하는 것은 can be the very thing. 바로 그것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거? That prevents us from being cool. Prevent 목적어 from ing. 목적어가 뭐뭐하지 않게 하다. 어. 그래서 일 번이라고 하고 이거는 이 번이라고 할까? 어, 목적어. 자, 멋있다. Be cool. 어, 멋있는 것으로부터 우리가 멋있, 멋있지 않게 하는, 이럴 때 very는 바로 그 명, very 다음에 명사 나오면 그때는 바로 그라고 해석하는 거야. 바로 그것일 수 있습니다. 그럼 답은 사 번이 되겠죠? 여기까지는 뭐 열심히 노력한다 뭐 이런 얘기 나오고 있는데 갑자기 열심히 노력하는 거는 어, 멋져 보이지 않게 한다 이렇게. 어. 자, 그래서 봤더니 yet 그러나 many people, 여기서 이제 반전이 들어간 거야. 멋져 보이려고 노력한 노력한다 그랬는데 그러나 반전이 들어가면서 멋져 보이지 않게 된다 이렇게 된 거지. 많은 사람들, 자, who succeed in wearing, 자, 입는 것에 성공했다. 뭘? What is fashionable? 자, 아주 최신 유행인 것을, what절을 쓴 거예요. 최신 유행인 것을 입는 것에 성공한 많은 사람들이, 자, 모든 표현은 동사 앞에서 끝나라 했으니까 또한 멋져 멋지지 않다. 어. 멋져 보인 그 최신 유행 옷을 입었는데 어. 그래서 그 뭐야, 돼지 목에 진주 목걸이 뭐 이런 얘기 쓰고 그러잖아. 음. 그래, 패션의 완성은 그 복근이라고? 아니, 외모라 그랬나? 모르겠다. 자, 진정으로 멋있는 사람들은, 이거는 콤마 콤마 삽입이 들어간 거야. It seems. 그래서 뭐뭐 하기에 뭐뭐해 보인다. 어. 그래서 진정으로 멋있는 사람들은 노력 없이 멋있는 것처럼 보인다 라고 해석해 주면 돼요.